네, 안녕하세요. 유미연의 마스크를 뚫고 나오는 파워 스피치를 수강해 주시는 수강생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아나운서 유미연입니다. 조금 뒤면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될 텐데요. 제가 오늘 마스크를 또 벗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수업 전에 오늘 수업할 내용의 입모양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동영상을 먼저 준비했습니다. 오늘은 한 호흡 챌린지를 준비했는데요. 이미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어요. 한 주간 동안. 그래서 나도 한번 해봐야지. 나도 아나운서처럼 한번 긴 호흡으로 말할 수 있는지 나를 한번 살펴봐야지 하시는 분들이 있었다고 합니다. 어, 우리는 또 스피치를 배우는 수강생들이잖아요. 그러니까 어, 배우지 않고 해보는 그분들보다도 조금은 더 정확한 발음으로, 중요한 것은 정확한 발음으로 호흡의 양도 길게 길게 더 많이 읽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걸 위해서 우리가 챌린지를 해보는 거죠. 어, 중요한 것은요, 어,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께 드린 원고를 다 읽는다. 이것을 목표로 두시면 안 될 것 같고요. 어, 자기의 호흡이 어느 정도까지로 잘릴 수 있는지, 그러니까 이 원고 안에서 체크를 해두신 다음에 그 안에 담긴 단어 하나하나를 정확하게 발음하는 것. 첫 번째, 유념하시고요. 또 노력해 주시고, 그리고 두 번째, 나의 호흡량이 어느 정도라면 거기에 맞게끔 한 호흡으로 계속해서 연습해 보는 것. 그게 되면 딱 한 줄 더 읽어보기. 이렇게 연습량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시면서 호흡량을 어, 더 늘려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저도 사실은 도전은 해서 성공을 했거든요. <laughs> 그런데 영상으로 남길 때마다 실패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다시 심기일전해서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호흡에 다 읽기예요. 준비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한 호흡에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정확하게 말하기 한 호흡 챌린지를 시작하겠습니다. 도대체 이걸 왜 하느냐? 이렇게 하면 말하기 유연성을 키울 수 있기 때문인데요. 말하기 유연성이라 말하는데 버벅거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말하기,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일컫는 말인데요. 보통 말하기 잘하는 사람들이 이런 말하기 유연성이 좋은 사람입니다. 그리고 호흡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안정감 있는 목소리를 낼 수가 있죠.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말하기 한 호흡 챌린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중간에 틀린 적도 있지만 거기서 쉬지 않았어요. <laughs> 하, 틀리지 않고 마지막까지 깜, 깔끔하게 감사합니다 하면 가장 좋았겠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관계로 전 여기에서 만족하겠습니다. 틀리지 않았으면 좋았겠지만 틀리고도 한 호흡에 성공! 잠시 뒤 뵙죠.